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사활 시리즈입니다. 귀에서 자주 나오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 형태는 여기저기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또 한번 실전에서 만나시게 되었습니다. 오늘 한번 확실하게 백을 잡고 가시죠. 흑선입니다. 10초를 드릴게요. 여기는 이제 고려하실 수가 많아가지고 좀 경우의 수가 많기 때문에 소거법만으로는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다. 그래서 오늘은 좀 다른 전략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한번 10, 9, 8, 7, 6, 5, 4, 3, 2, 1, 땡. 네. 자, 이제 소거법 생각하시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1, 1, 2, 3, 4, 5, 6, 7, 8, 9, 10, 11, 12. 12개의 이제 그 경우의 수를 다 고려하시는 거는 이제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까를 고민을 하실 때 한 가지 전략을 알려드릴게요. 백의 궁도가 아직 확실치 않습니다. 백은 이제 뭐 최소한 패라도 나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궁도를 좁히는 방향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궁도를 좁히는 건 대표적으로 2수, 2수, 2수인데요. 궁도를 좁히는 방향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둬요. 이렇게 두면 여기를 둬서 끊는 수가 있습니다. 하나 찌르고 젖히고 둬서 백이 한 집밖에 없으니까 죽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이 젖히는 수가 1, 2가 있어 보이는데 1, 2 이렇게 있는 수가 또 궁도를 최대로 넓히는 한 수입니다. 궁도가 넓어지면 아무래도 안에서 두 집을 내고 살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3, 4, 5, 6, 7, 8 이렇게요. 이것은 앞으로도 차차 소개해드리겠지만은 이 만년패라고 합니다. 만년패는 흑백도 살아있는 형태가 아니지만 흑도 패를 이기기 위해서 뭐 뒤에서 메꾸고 따내고 또 패를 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이 패를 해결하는데 1만 년이 걸린다고 이렇게 상징적으로 얘기를 해서 만년패라고 하죠. 네, 그러기 때문에 2로 잇는 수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두면은 이거는 곤란합니다. 왜냐면 빅으로 살았으니까 흑의 입장에서는 좀 아쉬울 수밖에 없겠죠. 자, 적의 급소, 나의 급소라고 해서 만약에 이제 여기를 둔다면 이거는 이제 그 유명한 또 귀에서의 사활이 나옵니다. 여기를 두고요. 이일 때 물론 이제 백이 여기를 둔다면 이제 흑이 패를 시작할 수는 있습니다만 여기서 이걸 먹여치고 몰아 떨구기를 해버립니다. 착수 금지로 여기를 둘 수가 없거든요. 여기 둘 수가 없으니 단수를 치고 따낼 때 따낼 때 또 따내서 이거는 백이 분명히 공격을 당하고 있었는데요. 지금은 백이 확실하게 살아버린 형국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좀 더 아이디어를 짜내서 이렇게 두는 수가 있어요. 좋은 수인데 문제는 이게 붙여가지고 패가 나버리면, 패가 나면 좀 뭐랄까, 네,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패가 나니까는요. 네, 이 패는 약간은 아쉬운 결과입니다. 네, 패 없이 잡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흑선 백을 잡아보세요. 자, 우리 이제 학생 중에서는 이제 이렇게 둬서 잡으러 가는 학생들도 있는데, 이렇게 두는 수가 맛보기예요. 여기를 두면 단수를 치고 두 집을 내고요. 이걸 두면 젖히고 두 집을 내서, 네, 이거는 백이 살았습니다. 그래서 배붙임도 이 장면에서는 그렇게 좋은 수법은 아니고요. 이렇게 두는 수도 이제 많이들 검토를 해 보시는데, 여기서도 이제 꽉 이어가지고요. 젖혀 이으면 패가 납니다. 단패죠. 여기 두면 이렇게 둬서 패인데, 이 패는 사실 흑이 백이 놔둬도 흑이 두 수를 더 둬서 이제 둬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흑이 아쉬운 결과입니다. 네. 자, 여기서 제 손의 한 수 보여드릴게요. 바로 아까 전에 궁도 좁힐 때 고려되지 않았던 단 한 수, 바로 이 젖힘입니다. 네, 여기서 이걸 막으면 이렇게 둬서 바로 잡히니까 흑이 백 전체를 잡았죠. 그래서 백은 어쩔 수 없이 여기를 둬야 되는데 여기만 안 두시면 됩니다. 여기는 아까 전에 이렇게 호구를 쳐서 이거는 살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침착하게 한 번 더 궁도를 좁혀줍니다. 한 번 좁혀주고 두 번 좁혀주고요. 3, 4, 5, 6, 7, 8, 9. 네, 이렇게 둬서 사실은 유단자분께는 좀 더 손쉬운 사활이었는데요. 또 모르시면 헷갈릴 수 있는 그런 그림입니다. 네, 사활이라는 게 쉬운 건 아니지만은 항상 이렇게 습관을 들이고 보시면은 굉장히 또 재미가 있습니다. 귀사활이라는 것이 또 어찌 보면 나의 수읽기의 범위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아, 왜 이렇게 사활이 많아, 골치 아파, 이것이 아니라 소거법도 써보고 궁도도 좁혀보고 이것저것 시도해 보시면서 단 하나, 정답이 단 하나가 있는 것이 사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두는 수가 또 백에 어찌 보면은 속임수예요. 이거 두면 이어서 맛보기로 살겠다는 겁니다. 1로 잇는 수와 마늘모. 네, 그렇다고 여기를 두자니, 네, 이렇게 두는 수가 있어서 최소 패를, 이건 패도 아닙니다만 사실은, 네, 이렇게 둬서 살겠다라는 백의 작전인데요. 여기서 이거를 피니시 블로우, 네, 급소를 찔러줍니다. 급소를 찔러주면은 백이 살 수가 없죠. 네, 두 집이 도저히 안 납니다, 여러분. <laughs> 두 집이 안 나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백은 잡히고 말았습니다. 1, 2, 3, 4, 5, 6, 7, 8, 9. 아마 여기저기서 사활책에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그만큼 많이 나오고 또 중요한 형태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이 형태를 확실하게 숙지해 주셨으면 합니다. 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실전에서 나오는 필수 사활, 또 중요한 맥, 아주 절묘한 기기묘묘한 맥점, 우리 채널과 함께 하시죠. 좋아요, 구독 누르시면 수천 개의 문제에 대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